방 두 개인 빌라가 세 번이 유찰돼서 무려 최저가 1억 원대에 나와 있어서 옥상 올라오니까 되게 좋네. 진짜 넓다. 여기 고기 구워 먹어도 되겠다. 아주 저렴한 가격에 매수를 해서 임대를 놓았다가 추후에 개발이 된다고 했을 때 매도하셔도 되고요. 단기 매도를 한다고 하셔도 수익률이 꽤 좋을 것으로 저 같으면 이거 해봅니다. <laughs> 여러분 안녕하세요. 복마마입니다. 오늘은 어디에 왔을까요? 오늘은 서울시 은평구 응암동에 와 있습니다. 방 두 개인 빌라가 세 번이 유찰돼서 무려 최저가 1억 원대에 나와 있어서 오늘 은평구 응암동에 왔는데 투룸 빌라가 1억 원이니까 조금 믿기지 않는 금액이기는 한데 이 정도 금액이면 대출 없이 접근이 충분히 가능한 금액이라서 너무 좋으실 것 같은데요. 저와 함께 임장 떠나보시죠. 고고! 아시다시피 은평구는 연신내역 GTX-A 노선을 중심으로 재개발이 활발하게 진행이 되고 있고요. 이미 이제 북쪽에는 은평 뉴타운이 조성이 돼 있기 때문에 신축 아파트 그리고 상가들이 아주 잘 발달되어 있는 그런 지역입니다. 하지만 아직까지 개발의 흐름이 여기 응암동까지는 완전히 내려오지 않은 상황이에요. 그래서 보시면 이 일대가 여전히 노후된 주택들이 많이 남아있고 오늘 소개해드릴 경매 물건 역시 아파트보다는 연립주택, 다세대, 다가구 이런 주택들이 주를 이루는 주거지역에 위치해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은 바로 이 물건입니다. 딱 보니까 차가 많이 빠져서 그런가 주차 공간은 되게 잘 확보되어 있는 느낌입니다. 주변의 노후주택에 비해서 외관이 그래도 비교적 깔끔한 상태고 바로 이 물건이 고작 1억에 <laughs> 나와 있는데요. 자세한 사항은 권리분석부터 하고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건 번호는 2024 타경 62140 서울 서부지방법원에서 2025년 11월 18일 화요일 10시에 진행하는 물건입니다. 주소는 서울특별시 은평구 은평로 12길 18-6 5층입니다. 제시외 물건이 있으나 포함하여 일괄 매각으로 진행되고요. 토지 면적이 5.98평, 건물 면적이 9.56평입니다. 감정가는 2억 1,400만 원, 지금 세 번 유찰이 돼서 1억 900만 원. 현재 감정가 대비 반값에 나와 있습니다. 임차인 현황으로는 조사된 임차 내역은 없다고 나오고 전입세대 확인서에 의하면 소유자가 등재돼 있어요. 이외에 특이사항은 없고 인수해야 되는 권리도 없는 깔끔한 물건입니다. 주차는 세보니까 10대 정도, 넉넉히 한 11대까지 될 수 있는 주차장이네요. 이게 아무래도 조금 연식이 있다 보니까 바닥이나 이런 상태가 되게 깔끔하거나 그러지는 않는데 뭐 주차하시는 데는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오, 문이 열려 있어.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아무래도 오래된 건물이라 뭐 샤시 이런 거는 조금 오래된 것 같고 엘리베이터는 없고 2층이 총 3가구 52평, 3층도 동일합니다. 52평 3가구. 이게 뭐지? 주택도시보증공사에서 허그에서 소유하고 있네. 우편물이 엄청 많이 와 있다. 4층은 세 가구 동일한데 평수가 48평으로 조금 작네요. 우리 경매 물건은 5층. 이게 엘리베이터가 없어가지고 나이가 있는 분들은 조금 힘드시겠다. 총 44평 세 가구 조금 더 작네요. 4층보다 조금 더 작아요. 전부 투룸 이상으로 구성되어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옥상까지 한번 올라가 볼까? <laughs> 빨래도 잔뜩. 와, 되게 오래간만에 보는 전경이다. 오, 옥상 올라오니까 되게 좋네. 진짜 넓다. 여기 고기 구워 먹어도 되겠다. 주택으로 둘러싸이고 주변에 아파트 단지고. 방수는 잘 돼 있네요. 오래된 집치고는 건물 상태는 뭐 이 정도면 가격대가 뭐 1억대니까. 뭐 우편물 같은 거 지금 이거 지금 거주를 하고 계시네. 거주하고 계셔. 깨끗하네. 아우, 이게 엘리베이터가 없다 보니까 오르락 내리락 쉽지는 않겠다. 근데 가격이 1억대야. <laughs> 최근 실거래가를 보면요, 해당 물건의 건너편에 있는 거, 이 빌라. 네, 바로 대각선 건너편에 있는 물건이요. 전용 8평. 오늘 물건보다 조금 작은 평수가 25년 9월이니까 두 달 전이네요. 9월 달에 1억 8천만 원에 거래가 됐어요. 그리고 평수가 비슷한 1992년에 준공한 30년이 넘은 다세대 빌라가 25년 4월 다세대 빌라 요거. 요 빌라가 25년 4월에 1억 7천만 원에 보통 1억 7, 8천만 원 선에 거래가 되고 있네요. 우리 물건은 2011년에 준공한 건물이니까 최소한 1억 7천 이상에는 거래가 가능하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이 됩니다. 현재 최저가가 1억이기 때문에 혹시 전세를 놓는다고 해도요, 투자금 바로 회수가 가능하시거든요. 월세는 현재 한 5, 60만 원 선에 형성이 돼 있는 것으로 보이는데요. 자세한 시세는 현장 임장 오셔가지고 주변에 부동산 한번 확인해 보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지하철이 가까운 거리에 있지는 않아요. 도보로 지금 응암역, 역촌역이 15분이에요. 버스 정류장은 도보 2분 거리에. 버스 타고 10분만 가시면요, 3호선 녹번역도 이용이 가능합니다. 이 감나무다. 와, 너무 예쁘다. 도심에서 감나무를 보다니. 해당 물건이 위치한 블록 좌측에 현재 재개발이 추진 중이거든요. 아직 확정 단계는 아닌데 노후도가 높기 때문에 재개발이 이루어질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고요.
우리 경매 물건이 위치한 블록도 추후에 재개발이 진행될 확률이 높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하나 특이사항은 채권 청구액이 3,500만 원 정도밖에 안 되고요. 다른 근저당이 없는 것으로 보이고, 그래서 추후에 경매가 취하될 가능성이 있는 물건이기 때문에 관심 있는 사람은 꾸준히 모니터링 하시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아주 저렴한 가격에 매수를 해서 임대를 놓았다가 추후에 개발이 된다고 했을 때 매도하셔도 되고요. 단기 매도를 한다고 하셔도 수익률이 꽤 좋을 것으로 저 같으면 이거 해봅니다. 와, 여기 상권 뭐 수선집, 헤어샵, 뭐 되게 도로가 되게 넓게 넓게, 앞에는 또 아파트 단지고 뒤에도 아파트, 푸르지오 아파트 단지고, 실거주를 하신다고 해도 투룸이기 때문에 신혼부부나 아니면 사회초년생도 충분히 도전을 해볼 만한 그런 물건인 것 같네요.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또 좋은 물건 찾아서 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